네, 안녕하세요. 준달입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평소에 아쿠아리움 가는 걸 좋아하는데요. 동물의 숲에 이제 콜라보 했었죠? 코엑스 아쿠아리움. 그래가지고 제가 전에 갔던 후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엑스 아쿠아리움 그게 언제 끝났지? 자, 일단 첫 번째로요. 이제 입구 부분이거든요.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좀 막혀있어요. <laughs> 저때 당시가 오픈 전이었어요. 진짜 너무 일찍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입구 둘러보다가 찍은 건데, 아, 이거 빛 관, 반사돼가지고 이거, 음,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쿠아리움 설명이랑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는지. 이제 아쿠아리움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계단이. 들어갔을 때 이제 가시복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얘는 첫 번째로 나왔어요. 가장. 부엉이도 있죠. 이렇게 인게임 가시복 사진. 어, 지, 수족관 직원의 한마디도 이렇게 있어요. 코엑스 갔을 때 엄청 많아요. 이게 물고기 Overclate batfish, Coral angelfish, Emperor angelfish 이런 것도 있고, 흰동가리 니모도 있습니다. 여기 중간중간에 동물의 숲 캐릭터의 굿즈들이 좀 배치가 돼 있어요. 적절하게. 붕어 파트도 있어요. 이렇게. 얘는 동물의 숲에서 이제 노가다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보셨을 만한 철갑상어입니다. 철갑상어로 이제 바다랑 강이 만나는 부분에서 메기도 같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렇게 메기 찍어왔어요. <laughs> 황소개구리인가 그랬을 거예요. 얘가 찍어왔어요. 어, 어 개구리 있네요. 아이다였어, 걸, 아이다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전. 피라미도 맞아. 피라미도 근처에 있었어. 물고기들입니다. 얘네 이름 까먹었어요. 죄송합니다. 음, 까먹었는데, 음, 이렇게. 아, 사진을 잘못 찍었어. 맞아. 여기 한국 피, 파트에 이제 비단잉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 이렇게 먹이 주는 그것도 있었어요. 먹이 자판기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먹이를 줬어요. 이렇게. 저는 안 줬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둘이 있는 모습이 있어요. 프레디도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 있다.
잘 먹고 있어 아주. 잘 먹는다 얘 아주.
얘는 유명하죠. 피라루쿠. 이렇게 피라루쿠가
어.
이렇게 피라루쿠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와, 엄청, 진짜 엄청 크더라. 다른 물고기들도 있었어요. 얘 여기 눈이 여기 옆에 달려 있어. 얘 코, 저기 콧구멍이야 거의. 피라냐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아로하나. 어, 저기 아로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아로하나가 이제 동물의 숲에서 비싼 물고기 중 한 마리죠. 어, 전기뱀장어 얘. 여기 부엉이랑 부옥이랑 남매끼리 같이 있습니다. 얘네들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 바로 옆에 거의. 아무튼 다음은 가예요. 가는
오, 야, 수달 여기도 있어. <laughs> 오, 야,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 이런 식으로 가. 오. 지금 빼꼼 내밀고 있어.
왜 이렇게 많이 찍었냐, 수달. 악어가 그냥 이렇게 둥둥 떠다녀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핸드폰 빠뜨리면 끝나. 근데 여기 여기 얘가 있어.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말미잘도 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여기는, 여기는 조니가 있어요. 여기 실험실 테마거든요. 그래서
야, 그냥 털뭉치. 비번데 그냥 털뭉치야.
이렇게. 그리고 사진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비고기. 어, 굉장히 많은 종류의 물고기들. 열대 물고기죠, 얘가. 내가 알기로는. 열대어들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무튼. 곰치도 있더라고요. 근데 곰치가 이러고 있어. 한 마리 이렇게 하고 있어. 어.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카페가 있더라고요. 청포도 슬러시 시켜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었습니다. 잡는 것도 저렇게 돼 있어요. 아니, 아침 시간에 가서 그런지 얘네가 꾸벅꾸벅 이렇게 졸고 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귀여웠어, 근데 진짜. 이렇게 사진 찍은 것도 있고요. 이제 가오리 설명이 이제서야 나오더라고요.
가오리.
이렇게 상어도 찍고, 어, 상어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여기 약간 전 구경할 수 있게끔 의자도 있었는데, 어, 여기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어, 그리고 이거 그 설명도 있더라고요. 근처에 문어도 있었어요. 겁나 커 진짜. 설명도 있더라고요, 얘는.
나.
아무튼 다음 이렇게 <laughs> 우파루파도 있더라고요.
방금 내 눈앞에 지나갔어.
이렇게 이렇게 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오, 한 마리. 아, 왜 가시가 없어?